안녕하세요. 한국인의 식탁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돼지고기죠. 그런데요, 이 중요한 산업이 지금 굉장히 큰 기로에 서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 양돈 산업이 겪고 있는 딜레마를 자세히 들여다보고 그 해답을 아주 뜻밖의 곳, 바로 이웃나라 일본의 사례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한국 양돈 산업의 현재 상황은요, 이게 단순히 돼지고기를 키우는 농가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걸 넘어서서 우리 국가 전체의 과제라고까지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지금 상황이 딱 보이실 거예요. 국내에서 만드는 양, 즉 자급률은 73%로 꽤 높습니다. 우리 돼지고기를 많이 먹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생산 비용은 계속 오르고 값싼 수입 고기들은 계속 밀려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그야말로 안팎으로 꽉 끼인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 위기에 처한 한국의 양돈 산업. 대체 뭐가 얼마나 어려운 건지, 왜 지금이 변화가 꼭 필요한 시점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국내 시장은 이미 꽉 찼죠. 사료값, 인건비는 계속 오르죠. 거기다가 미국이나 유럽연합 같은 곳에서 들어오는 수입육 때문에 가격 경쟁도 힘들어지고 심지어 환경 규제는 점점 더 빡빡해지고 있죠. 와, 이거 뭐 사방에서 압박이 들어오는 퍼펙트 스톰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바로 놀라운 일본의 playbook을 들여다볼 건데요. 아니, 우리처럼 돼지고기 강국이 일본한테서 배울 게 있다니 좀 의외 아닌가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48%. 이게 뭐냐면요. 일본의 돼지고기 자급률이에요. 다시 말해서 자기들이 먹는 돼지고기의 절반 이상을 수입에 의존한다는 뜻입니다. 어? 그럼 자기들도 제대로 못 만드는데 어떻게 우리한테 성공 모델이 될 수 있다는 걸까요? 궁금하시죠? 바로 이겁니다. 일본은요, 그냥 돼지고기를 사온 게 아니에요. 이걸 기회로 삼아서 아예 전 세계적인 돼지고기 제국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국내 공급이 부족하다는 가장 큰 약점을 오히려 가장 강력한 무기로 뒤집어 버린 거죠. 아니, 대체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자, 세 번째 파트, 확장을 위한 세 가지 청사진입니다. 일본이 실제로 활용했던 대표적인 전략 세 가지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캐나다에 있는 하이라이프라는 회사입니다. 일본의 거대 종합상사인 이토추가 여기에 투자를 했는데요. 한번 보세요. 캐나다는 땅 넓고 곡물 많죠? 일본은 자본이랑 아주 꼼꼼한 품질 관리 노하우가 있죠? 이 둘이 딱 만난 겁니다. 이건 뭐 완벽한 시너지라고 할 수 있죠.
이 부분이 진짜 대단합니다. 그냥 고기만 사온 게 아니라는 증거죠. 사료에 보리랑 밀을 섞어서 지방 맛을 좋게 만들고 품종도 일본 사람들이 딱 좋아할 만한 걸로 바꾸고 심지어 오레가노나 타임 같은 허브를 먹여서 고기 풍미까지 신경 썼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도쿄 한복판에 멋진 레스토랑까지 열어서 이게 바로 프리미엄이다 라고 제대로 보여준 거죠. 농장에서부터 식탁까지 모든 과정을 재설계한 겁니다.
두 번째는 스케일이 완전 다른 니폰햄입니다. 이 회사는요, 아예 전 세계를 자기네 농장처럼 써요. 소고기는 호주에서, 돼지고기는 칠레에서 이런 식으로 가장 효율적인 곳에 직접 생산기지를 만들고 전체 공급망을 다 컨트롤하는 거죠. 리스크를 줄이려고 미국, 유럽, 아시아 곳곳에 거래처를 쫙 깔아놓는 건 기본이고요.
64. 이게 바로 니폰햄이 전 세계 15개 나라에 만들어 놓은 글로벌 거점의 숫자입니다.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이 회사가 얼마나 크고 또 얼마나 멀리 내다보고 움직이는지 감이 오시죠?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대만 사례인데요. 이건 사실 성공담이라기보단 실패담에서 얻은 교훈에 가깝습니다. 80년대에 일본이 대만 농가랑 계약해서 돼지고기를 생산했는데 이게 대박이 났어요. 그런데 1997년에 구제역이 터지면서 모든 게 하루아침에 멈춰버린 겁니다. 이때 일본이 뭘 깨달았을까요? 아, 한 곳에만 의존하면 큰일 나는구나. 그래서 이후에 캐나다, 미국, 칠레 이렇게 공급망을 여러 곳으로 분산시키는데 아주 공격적으로 나서게 된 거죠.
자, 지금까지 세 가지 다른 사례를 봤는데요. 그럼 이 사례들을 꿰뚫는 공통적인 성공 공식은 뭘까요? 네 번째 파트에서는 바로 그 성공 공식을 네 가지 키워드로 나눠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연한 자본 투자입니다. 이게 뭐냐면 회사를 통째로 사들이는 게 아니에요. 굳이 100% 다 가질 필요 없이 한 49.9% 정도만 지분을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물량은 확보하고 품질 관리에는 개입하는 거죠. 훨씬 더 똑똑하고 유연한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계약 사용 및 통합입니다. 이건 현지 농가랑 계약을 맺는 건데요. 핵심은 이거예요. 농장을 직접 해외로 옮기는 게 아니라 일본의 높은 기술력과 관리 시스템, 즉 소프트웨어를 수출하는 셈이죠.
현지의 저렴한 생산비와 일본의 고품질 노하우를 결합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프리미엄 브랜딩이에요. 일본 소비자들 입맛 엄청 까다롭잖아요. 수입산이라고 하면 일단 좀 꺼려하죠. 근데 이걸 일본 회사가 해외에서 직접 관리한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라고 브랜딩을 기가 막히게 한 거예요. 수입산이라는 꼬리표를 떼고 프리미엄이라는 딱지를 붙여서 신뢰를 얻어낸 거죠. 마케팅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 모든 걸 하는 궁극적인 이유가 바로 식량 안보입니다. 어차피 일본은 돼지고기를 수입해야 돼요. 자급률이 50%도 안 되니까요. 그렇다면 그냥 사오는 수동적인 입장이 아니라 가격이나 공급량을 우리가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동적인 위치로 가자는 거죠. 수입에 대한 의존을 오히려 전략적인 무기로 바꾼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이야기들을 다시 우리 한국의 상황으로 가져와 봅시다. 마지막 파트, 한국이 나아갈 길입니다. 일본의 사례가 과연 우리에게는 어떤 힌트를 줄 수 있을까요?
이 문장이 핵심입니다. 목표는 단순히 돼지고기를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 오던 우리 시장을 위해 전략적으로 확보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생각의 틀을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국내에서 얼마나 생산하느냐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 식탁에 오를 돼지고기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품질로 통제할 수 있느냐는 거죠. 농장이 한국에 있냐 해외에 있냐 그게 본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에게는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 일본은 자신들만의 해답을 찾아서 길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양돈 산업은 이 도전에 어떻게 응답할 것인가? 과거의 교훈을 미래의 기회로 만드는 것. 이제 그 숙제는 우리에게 남겨졌습니다.